네, 안녕하세요. 삼남자입니다. 볏짚 구매를 했는데 인삼밭 예정지에다가 좀 옮겨 놓으려고 이렇게 포터에 실어가지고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가 조금 오는데 비 와도 할 수 있는 작업이라서 지금 아버지랑 둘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트랙터 백 마력짜리인데 두 개씩 찝어가지고 지금 실어주고 있습니다. 조금 더, 더, 더 밀어요, 밀어. 오케이. 그냥 와도 되긴 하는데 거리도 있고 그 다음에 혹시 오다가 중간에 떨어질까봐 저렇게 묶어주었습니다. 이게 웃긴 게 <laughs> 떨어뜨리려고 하면은 꼭 안 떨어지고 안 떨어뜨리려고 조심히 잘 오면은 잘 떨어집니다. 저게 내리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차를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, 아까는 제가 내렸는데 제가 영상을 찍는다고 아버지가 해주고 있습니다. 저렇게 뒤로 세게 가면서 스탑을 딱 하면 <laughs> 아, 아버지 이거 잘 못하시네. <laughs> 과연? 오, 성공! <laughs> 이렇게. 여기 인삼밭 예정지인데 평수는 한 천오백 평 정도 됩니다. 한 삼천 평, 사천 평에서 나오는 볏짚들을 다 이렇게 예정지 관리할 때 넣어주면은 땅이 부드러워지고 뿌리작물이라서 잔뿌리가 많아야 되는데 어, 이게 뿌리도 잘 내리고 그래가지고 볏짚을 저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모자라 가지고 다 구매를 해가지고 펴줄 겁니다. 가격은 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오십 퍼센트 보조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좀 부족해 가지고 보조 사업을 받지 못하고 개별적으로 그냥 구매를 따로 해가지고 한 경우에 한 칠십 개 정도 보조 사업으로 나와 가지고 인삼밭 예정지에 다 이렇게 깔아줄 예정입니다.
네, 지금 인삼밭에 사용할 그 볏짚을 싣고 있습니다. 보통 공룡알이라고도 부르고 곤포사일리지라고 해가지고 이름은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아버지가 저기 두 개씩 찝어가지고 이렇게 실어가지고 총 네 개를 한 번에 이렇게 나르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개 옮기고 지금은 일곱 개 남았습니다. 두 번 정도 실어 나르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다 옮겼고 이제 이거를 찢어가지고 다 펴줘야 되기 때문에 일정한 간격으로 분배시켜 가지고 트랙터로 다 놔주면 작업이 끝납니다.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이렇게 볏짚을 돌돌 말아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돌 말아 놓으면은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고, 그러니까 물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따로 섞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오랫동안 보관하려고 저렇게 돌돌 말아 가지고 보관을 해놨습니다. 오호, 아주 운전을 험악하게 하고 있습니다, 아버지가. 어우, 해 뜬다, 해 떠. 비가 올라면은 좀 많이 와야 되는데 요새 송화가루 때문에 기침도 많이 나고 그러는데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송화가루도 다 씻어 내려가고 수분도 요새 가물어가지고 좀 많이 보충이 돼야 되는데 비가 온다고 해놓고 많이 안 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마시멜로, 공룡알, 곤포사일리지라고 하는 것을 밭에 옮겨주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. 노타리 치시면서 퇴근하셨습니다. 오, 야, 찬열아도 잘 탄다. 멈춰!
아이고.
수박 썬다.
잘라봐.
오!
할머니 잘 잘라봐.
어, 할머니 잘 자르네, 찬유라.
오.
오!
우와.
어떤 거 먹을 거야? 이거 먹을 거야?
아,
씨도 먹어야지.
이거 할아버지 거야?
씨 있어가지고 할아버지 거야, 찬유라?
크게 먹어봐. 먹고 싶었는데 실컷 먹어. 아, 애기들은 큰 걸 좋아해.
찬유라 맛있어?
맛있죠.
삼촌도 한 입 줘.
어, 할머니 입에 갖다 넣는다 하고 네 번을 지 입에로 다 들어가는 걸 보니.